Your attention please, for your safety,
택시를 기다려요. 우산 챙겼어?
응. 아, 나 우산 안 챙겼어.
어머. 일정 시작합니다잉.
이거 치우기 전에 앉아있을 생각 못했어. 내가 또 있는 딱 무시했어.
우와.
너 쇼핑백 하라고 이거 먹어. 오. 근데 얘네는 아이스인데도 이 돈 많이 빨 때밖에 없어?
어.
음. 맛있어. 음.
음. 오, 맛있다.
많이 마셨어.
이동할까요? 이제 방탈출하러 갑니다.
방탈출하러 갑니다.
히히. 희원이가 사준 차지.
내가 사준 기원이가 사준? 아니야.
희원이가 음, 사온.
사온. 사온.
<laughs> 난 다 마셨지롱. 뭐라는지 모르겠으니까 애들이 알아서 저한테 설명해 주겠죠. 짠.
다음 짠.
<laughs>
아. 커플템 짠.
음, 귀엽다. <laughs> 성공! 예이!
제가 자물쇠를 못 열어서 힌트를 세 번이나 썼다는.
윤지의 자물쇠 이슈.
그러니까. 왜 그랬으면 한 십 분 단축할 수도 있어.
지혜.
나 그래서 마지막에 하나씩 그래도 다 맞춰보는 노력을 하고 있었어. 반대로.
그녀 구매하는데 삼십 년 걸리다.
I don't know 내 그냥 벌써부터 기빨려.
Alright. Thank you so much. Makapag-picture naman ang ating mga uh, avid visitor.
우와.
그 뭐야, 설립해 가면은 하나씩 주듯이.
어, 하나씩 계속 받듯이.
어.
우리 옆에 구경하자. 아, 끝났네? 예. 엄마야. 짠, 다녀오겠습니다. 짠, 여기 제가, 제가 짜준 희원이 옷이고요. 여기 지혜씨가, 아니, 예, 희원씨가 짜준.
부자, 부자 사모님이 된 기분이다.
<laughs> 나 한번 찍어줘.
attitude가 좀 조심해지네요.
너의 컨셉 뭐야?
라이더, 라이더. 라이더, 라이더.
아, 라이더? 너 어딨어?
그냥 아쉬워요. 사주고 싶다. <laughs> 웃겨 뭐. 음악 선생님 같지 않아?
음, 설정.
살짝.
미술쌤, 미술쌤.
어, 음, 음악 아닌 미술쌤.
그러니까 예체능생 같아. 예.
일단 말하자면 문어가 먹었어. 아.
two thousand two, thank you.
Thank you.
Yeah, that's
잘 먹겠습니다. 이제 좀 잘한다 우리.
누락 됐어? 그래, 아까 뭔가 이상했어.
나 나름 멤버십.
<laughs> 하긴 너 정도면 많이 마- 먹었을 것 같긴 해.
Voice situations, but, but let's have some fun. My name is Ronnie. That's it. And then power. And then we wanna drop. Let's move to the beat already. Draw the navel in because they have soft. And then drop. And up, and down, and up, and down. This is the beat. One more time. Now with the hands up. Yeah, keep going. That's it. Smaller movements. Together. Separate the heels. Last three. And we do the last variation. Uh, are consistent with the inhale, Anjaneyasana. Maybe not.
아, 미치겠어.
괜찮아?
그래도 삼십 분 했다, 지혜, 그치?
You know.
음. 아, 난 더워서 나갔는데 어.
네.
마, 마시고 올라오려고 그랬거든? 일 층 내려가니까 다시 올라오고 싶은 마음이 사라졌어.
내가 말했잖아.
어.
끝?
내가 말했지, 한 번도 안 될 거라고. 저 뒤로 가서 해. 야, 이거 나가면 아웃이야. 아, 내가 내가 발차기, 발차기. 발차, 발차 했어? 기다려봐. 팔 먼저 가라고. 웃지 말고. 너가 이래. 너가 이래. 너 더 심해. 어? 어, 그냥 팔 얹어서 그냥. 어. 야, 이거 맞아? 네? 나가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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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간다. 갈게요. 갑니다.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잠깐만. 야, 존나 무서워, 이 새끼. 야, 잠깐만.
그럼 좀 더 흡수시켜.
응.
얼굴 통통통 쳐.
보자. 그려야 되는 사람들은 제로에서 영을 일, 어, 제로에서 일을 만드는 거고.
응, 뒤에는 그냥 아예 그냥 어, 그려야 돼.
근데 왜 그렇게 생긴 거지?
근데 어떻게 알아? 엄마한테 물어볼까? 왜 이렇게 나와줬냐고?
아니, 근데 왜 여기만 날까?
모르겠어.
어땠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희원 가이드 어땠나요?
희원이밖에 없다.
추천합니다.
짱. 별 다섯 개.
별점 오 점 드립니다.
일 점 오 점.
좋아, 좋아. 잘 가. 바이.